자, 십육 번도 뭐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인데, 일단은 삼십육의 약수를 구하라 그랬는데, 일단 좀 다 써볼게. 약수는 무조건 대칭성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 대칭성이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약수를 일단 한번 쭉 까, 깔아보면, 삼십육 약수니까 부담되는 거 아니지. 일, 이, 삼, 사, 육, 구, 십이, 십팔, 삼십육. 자, 얘네들이 지금 순서는 상관이 없어. 어. 지금 순서는 상관이 없고, 얘가 무조건 에이원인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중에 누군가가 에이원이라는 거지. 그래서 나 더하는 순서를 굳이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 근데 이 앞에 마이너스 일에 에프에이케이인데 이게 이거의 기- 정의가 약수의 개수잖아. 그러니까 약수의 개수를 밑에다가 이제 써보면, 그러니까 얘네들이 에이엔들이 되는 거고, 어, 약수의 개수를 써보면, 그러니까 F의 에이엔인 거지. 이 에프에이엔이라는 값을 다 계산을 해보면, 얘에 해당하는 게 얼마냐면은 한 개고, 요거는 소수니까 두 개, 두 개. 소수는 무조건 두 개지. 그 다음에 얘는 제곱수니까 무조건 세 개, 세 개. 그 다음에 요거는 이 곱하기 삼이니까 네 개라는 거 바로 확인이 되고, 이거 여섯 개, 여섯 개. 삼십육, 아홉 개. 자, 이렇게 확인이 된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에 마이너스 일의 에프에이엔을 계산을 하겠다는 거니까, 홀수일 땐 다 음수지. 그러니까 음수, 양수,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양수, 음수 이렇게 되면서, 네가 보면 알겠지만 이걸 기준으로 완전히 대칭이라는 게 보이지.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냥 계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렇게 곱하면 삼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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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대칭이 될 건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어차피 계산하라는 게 여기서 뭐가 되냐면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로그 사가 될 거냐, 얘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로그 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예를 들면 골라 잡으면 로그 삼이 되고 요거 로그 십이가 되고. 근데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면, 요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로그 삼십육이 되고 요거 로그 삼십육이 되니까 이렇게 더하면 상쇄가 된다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지. 그 얘기는 발상적인 건 아니야. 당연히 이제 사람이니까 할 수 있는 감각인 거지. 자, 요렇게 더하면 거랑 요렇게 더한 거랑 상쇄가 돼서 사라지고, 이렇게 더한 거랑 이렇게 더한 게 상쇄가 돼서 사라질 테니까, 자, 얘네들은 다 사라졌어. 요거 하나 남았으니까 요때 이제 누구냐면 이게 로그 육이 남겠지. 로그 육은 얼마냐면 로그 이 더하기 사, 로그 삼이니까 일 번이 답이 된다.